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어, 광고한 바대로 제가 레스토랑, 일식 레스토랑을 갔다가 어, 특이한 우동을 맛봤어요. 요즘에 요번에 이제 새로 연 어, 레스토랑인데, 일식 레스토랑인데 근처에 어, 우동은 우동인데 해물 육수도 아니고 뭐 야채 육수도 아니고 고기 육수를, 비프 고기 육수를 낸 거예요. 그런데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아, 그거를 오늘 제가 한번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고기 육, 고기를 아무 고기나 해도 되는데 지금 제가 해보니까 고기가 그거보다는 좀 brisket 같이 부드러운 고기가 더 맛있겠더라고요.
얼지 않아? 그거 딱 하는 거.
저는 그냥 스튜 제일 싼 걸로 했고요. 저는 일 인분으로 지금 오늘은 가르치는 거는 일 인분으로 할 거기 때문에 여기다 했는데요. 고기를 먼저 양념을 합니다. 소금을 항상 생각보다 많이. 그래도 안 짭니다. 다 이제 드셔보시면. 소, 후추, 고기가 들어가면 무조건 소금, 후추는 넣으시는 게 좋겠고, 저는 여기에다가 간장을 조금 넣을 거예요. 그래서 재는 거죠. 간장 살짝 넣고, 이거를 사실은 몇 시간 푹 과야지 고기가 굉장히 부드럽게 돼요.
음.
그런데 그냥 제가 미리 해놨고 요거를 잘 조물조물 양념을 이렇게 좀 재놓고 한 삼십 분이라도 재놓으면 좋은데 부드러워져요.
음.
좀만 뭐 해도 요렇게 재놓습니다. 그리고 제가 냄비는 오늘 일 인분 쪽으로만 할 거라서 그냥 소스팬. <laughs> 우리 친정어머니가 와 계셔가지고, 아, 네, 네, 네.
아니 또 저쪽 숨으시 어머니 여기 앉으세요. 가운데 이쪽으로 오세요.
여기 이렇게 이 소스팬 큰 걸로 제가 사용을 할 거고요. 여기에다가 물만 넣으면 됩니다. 저는 한 일, 이 인분 빨리 할 거기, 여기에다가 뭐 양파도 넣고 파도 넣고 마늘도 넣고 야채 육수가 팔아요. 이렇게 <laughs> 육수 하나 야채 육수가 팔아요. 요거 하나를 하고 하나를 또 넣으시고 사용하세요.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 비프 스톡 아무거나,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비프 스톡 아무거나 써도 돼요. 곰탕도 아니고.
그래, 한약 육수 많이 써, 요즘.
네.
어렵게 생각하지 마.
어, 이렇게 반 정도 익히는 거예요.
그래서 언니가
아, 아까 양념한 고기.
네, 양념한 고기를 푹 익히고,
양념을 또 이렇게 일부러 미리 하는 이유가 뭐야?
고기에 간이 들으라고 했는데 아, 그래도 잘 안 들어요.
음.
파르르 끓입니다. 파르르 끓이면 거품이 이렇게 올라오겠죠. 그러면 거품이 올라오면은 그 거품을 걷어내고 끝이에요.
음. 아, 이거 좋다.
네, 그렇게 해서 이제 우동을 할 건데, 그러면 그 나머지 제가 이렇게 이렇게 고기가, 그러니까 이 스톡을 사용하는 이유는 이렇게 그 국물 자체를 많이 내려면 굉장히 고기를 많이 하고
음.
맞아.
오랫동안 해야 돼요. 그런데 그래서 이제 사 먹잖아요.
그래도, 어, 그래도 맛이 약해.
<laughs> 그래서 사 먹죠. 안 나요.
엄청 고기를 많이 넣어야 돼.
그래서 어, 미국은 그런 스톡이 잘 나왔기 때문에 잘 선별하셔서 또 사용하시면 또 괜찮으니까.
근데 밀키한 건 뭔가요? 그 육수 밀키한 거는 뼈에서 나오는 거예요?
뼈, 뼈에서 뼈까지 끓여야 돼.
네, 제가 이렇게 이 육수를 여기에다가 놓을 거예요.
뼈에서.
음, 이렇게 놓고 맛있습니다. 맛있고 좋아요.
아, 요런 팁 좋아요.
요런 거. 이거는 어디에서?
어.
한아름에서 다 팔아요.
음,
H마트에서 일본에도 제가 갔다 왔지만 가장 인기가 좋고 하는 것들이 수입하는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수요가 있겠죠.
그렇지.
일본의 마켓에 뭐 특별한 그런 게 아니라 가장 인기 많고 한국 사람도 좋아하고 그걸로 이제 간을 하는 거 이렇게.
어. 가장 사람들이 잘 찾는 거.
누들숲.
네, 이렇게 하고 이것도 요렇게 더 조금 더 넣고 우동 맛이 나요.
아, 그럼 우동 맛이 딱 나겠네요.
그렇게 해서 제가 맛있습니다.
음,
<laughs> 언제나 도도
음. 이것도 한아름에서 파나요?
네, 다 팔아요. 제가 그랬잖아요. 이러고. 자, 이렇게 해서 면이 좀 오래 걸려요.
아, 따로 삶지 않고 그 국물에다 가는 거예요?
네, 그 자리에서.
아,
괜찮아요?
그래서 면 이걸로 사용하는 거야.
아, 그거는
괜찮아요.
아, 아까
괜찮아요?
음.
밀가루면 밀가루.
육수에서 이렇게 넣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나중에 이제 냄비에다가 놓을 때 이제 면이 익었거든요. 면이 익으면 이제 냄비에다 놓, 냄비에서 그릇에다가 담을 때 어, spinach를, 시금치를 넣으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시금치, 시금치를.
눈 오늘 거 어딘가 어딘지 물어볼 그랬어요.
거기서 이렇게.